Guilty. Not guilty.
합리적 의심.
안녕하세요. 합리적 의심의 서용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사기죄 관련 다섯 번째 에피소드로 허위광고, 과장광고는 모두 사기죄? 설마? 라는 제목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인테리어 회사인데요. 인테리어 회사 업체 홈페이지에 업력 및 경력을 허위로 기재한 것을 이유로 소비자, 도급인이죠. 소비자가 사기죄로 고소한 사안입니다. 자, 구체적인 검찰 측의 공소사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피고인은 인터넷 홈페이지에 인테리어 회사를 운영하는 업체이고 인터넷 홈페이지에 아래와 같이 허위 광고를 했다라는 거죠. 오십 년 전통의 전문 건설 업체다. 하지만 실제로는 일 년 채 안 된 영세 업체였고 공사 시공 경험은 육 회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구성원들은 해외 명문대학 건축학과 출신이라고 기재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고요. 그리고 다른 업체 인테리어 사진을 마치 본인이 한 것처럼 게시해 놓았죠. 그래서 이를 믿고 피해자는 피해자가 운영하는 베이커리 카페에 대한 인테리어 공사 도급 계약을 이억 원에 체결했고, 피고인은 피해자를 위와 같이 허위 광고로 기망해서 계약을 체결하고 이로부터 이억 원을 교부받았다라는 취지로 기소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판결은 피고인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어떤 이유일까요? 자, 판결 이유는 인과관계가 없다라는 걸로, 어, 무죄 판결을 내렸는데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피해자의 계약 체결 동기와 관련되어서, 자, 이 내용을 판, 파악을 해보니 피해자가 이 공사도급, 인테리, 피고인과 인테리어 공사도급 계약을 체결한 이유가 공사대금이 저렴해서였다라는 거죠. 다른 업체에 비해서 인테리어 비용이 삼십 퍼센트가량 저렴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이 베이커리 카페 오픈 기간이 임박하였기 때문에 피해자와 계약을 체결한 것이고, 그죠? 그래서 피고인의 허위 광고, 업력과 경력, 그리고 학, 학력 등의 허위 광고가 피해자가 이 인테리어 계약 체결, 그리고 그 공사대금 지급에 있어서 중요한 판단 근거가 되지 않았다라고 법원은 본 것이죠. 즉, 인과관계, 인과관계 뭐와 뭐의 인과관계죠? 기망행위와 처분행위, 피해, 피고인의 학력, 업력, 그 허위 광고와 처분행위, 피해자의 공사대금, 아, 공사 계약 체결, 인테리어 공사 계약 체결 후 이억 원의 공사대금 지급, 이 처분행위 간의 인과관계가 없고 판단 근거가 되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기망행위로 단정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다소의 과장 광고는 사업에 있어서 가능한 것이고 그것이 기망이진 않다라는 거고, 설령 기망이라고 하더라도 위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인과관계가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실제 공사 진행은 되었고 그리고 당사자들 간에 이후에 공사가 완료되지 않는 못한 상태에서 이제 하자 분쟁이라던가 기성고에 따른 기성금 지급과 관련되어서 분쟁이 발생되면서 이거는 피해자가 이, 어, 민사 분쟁에 있어서 이 우위를 점하고자 이 고소한 것으로 고소 동기가, 어, 있는 것으로 본 이와 같은 근거로, 어, 법원은 무죄 판결을 선고를 한 거죠. 네, 그래서 피고인 운영회사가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할 의사와 능력이 전혀 없었다라고 단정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해서 이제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자, 이와 관련되어서 다소의 과장, 허위 광고의 한계를 넘어 사기죄의 기망행위에 해당하기 위해서는 그럼 어느 정도 어떤 내용이 있어야 하는가, 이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이, 이 사안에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반드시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법원의 판단 내용이죠. 다소의 과장이나 허위가 수반되었다고 하더라도, 그죠? 일반 상거래 관행과 신의칙에 비추어 시인될 수 있는 정도의 것이라면 이를 가리켜 기망이라고 할 수 없고, 자, 중요하죠. 거래에 있어 중요한 사항에 관한 구체적 사실을 신의성실의 의무에 비추어 비난받을 정도의 방법으로 허위고지하여야만 비로소 과장 허위 광고의 한계를 넘어 사기죄의 기망행위에까지 이르렀다고 볼 수 있다라는 것이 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제가 이 허위 광고, 과장 광고와 관련되어서 의뢰인들과 많은 상담을 해보면 많은 분들이 이 정도의 과장이나 허위 광고가 있었다면 내가 이걸 근거로 판단을 했는데 인과관계 있다고 보고 이거를 어, 무조건 고소 가능하고 이거는 사기죄로 처벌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음, 상담을 많이 예, 주장을 하시죠, 의뢰인분들이. 그런데 이 사기죄에서만큼은 적어도 저는 좀 보수적으로 상담을 드리는 편입니다. 왜냐? 법원의 입장이 그렇죠. 법리가. 그죠? 어, 확신에 이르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내용을 고려해서 이와 같은 판단, 이런 거래에 있어 중요한 사항인지, 그 구체적 사실을 기망했는지, 그리고 신의성실 의무에 비추어 비난받을 정도인지, 또 그 방법이 비난받을 받을 만한 정도인지, 네, 이런 내용을 근거로 이제 판단을 하게 되는 거고요. 위 법리에 근거해서 어, 상담 이후에 아예 이제 압박용으로 고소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실제로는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어야 되는데, 아, 보면 다른 데서 상담을 받고 오셔서도 저한테도 다른 데서는 된다고 했는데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죠. 네, 그래서 그와 같이 어, 이 검토 없이 고소했다가 이 무죄 판결 나는, 예, 판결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허위 광고, 과장 광고로 인해서 사기로 어, 고소당한 사안에서 무죄 받은 판결을 살펴보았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합리적 의심의 서용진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